16일 속초시에 따르면 행정안전부 특별감찰 결과 속초 해수욕장 관광지 조성사업에서 위법 사항이 다수 적발됐어요. 속초시는 속초 해수욕장 관광지 2차 조성계획 승인 신청 과정에서 경관심의로 사업이 지연되자 개별법을 통한 자체 인허가로 대관람차를 설치했어요. 또 자연 녹지 지역에 대관람차가 건축된 점과 공유 수면에 지어진 것도 문제가 됐어요. 이에 속초시는 해당 관광지 조성사업의 시행 허가를 취소하고 유원시설업 허가를 취소하겠다는 방침이에요. 또 대관람차와 탑승동에 대한 해체 명령과 공유수면 사용 허가도 취소하고 원상복구하겠다고 밝혔어요. 대관람차 설치 사업에 참여했던 업체는 청문 절차를 거칠 예정이에요. 시의 이러한 조치에 사업자 측은 사업 공모 과정부터 속초시가 준 가이드라인을 통해 적법하게 추진됐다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어요.